네, 오늘 말씀은 곤고한 사람임을 알게 하소서, 곤고한 사람임을 알게 하소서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오펜하이머라는 영화를 보셨습니까? 오펜하이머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분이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맨해튼 프로젝트의 총책임자로서 원자폭탄 개발에 주도적으로 참여했던 이십 세기를 대표하는 과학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맨해튼 프로젝트, 이제 그러면 이름 따라서 맨해튼에서만 이렇게 이루어진 것 같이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이름과는 달리 실제로는 미국 전역에서 아주 광범위하게 진행된 핵무기 개발 프로젝트였습니다. 미국은 거대한 국토와 압도적인 물량을 활용해서 전국 곳곳에다가 핵분열을 위한 거대한 공장을 짓고 또 연구소들을 설립합니다. 여기에 고용된 총 인원만 십삼만 명에 이른다고 하니까요. 작은 도시 하나가 다 들어갔다고 해도 되겠죠. 그리고 투입된 비용은 약 이십이억 달러, 지금 현재 가치로 환산을 하면 삼백삼십억 달러가 넘는다고 합니다. 한화로 하면 사십이조 천구백억 달러가 넘는 상상을 초월하는 금액을 사용했습니다. 당시만 해도 이 엄청난 힘을 가진 핵분열을 인간이 마음대로 다루는 것은 이론상으로만 가능하다고 여겨졌고 실제로는 불가능한 미션으로 생각했었죠. 그런데 천구백사십오 년 칠월 십육일에 뉴멕시코주 엘라모고도의 폭격 연습장에서 인류 최초의 핵폭탄 실험이 거행이 되고, 일명 트리니티 실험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성공적으로 종료되면서 이제껏 인류 역사에 없었던 거대한 대량 살상 무기가 완성이 되고 맙니다. 그렇게 어마어마한 비용과 어마어마한 인력을 동원해서 만든 것은 우라늄 폭탄 한 개, 그리고 플루토늄 폭탄 두 개였습니다. 세 개의 폭탄을 만들었어요. 그 돈으로. 그리고 트리니티 시험에 이미 사용해서 한 개는 없어졌고 나머지 두 개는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떨어진 원자폭탄이 된 것입니다. 자, 이 얼마나 비인간적이고 야만적인 일이냐 말이죠. 수많은 생명을 살려낼 수 있는 돈으로 더 많은 생명을 죽일 수 있는 무기를 만들어 놓고 그것을 사용해서 수십만 명의 생명을 빼앗았으니 이게 어찌 역사 앞에 죄악이 아닐 수가 있겠습니까? 미국은 나치 독일보다 먼저 원자폭탄을 개발해내겠다는 그러한 생각을 가졌어요. 그래서 빨리 전쟁을 끝내고 수많은 젊은이들의 목숨을 건져내겠다, 이런 명분으로 프로젝트를 만들었고 이 프로젝트를 사명을 가지고 이끈 사람이 바로 오펜하이머였습니다. 그는 일본에 투하된 원자폭탄이 일으킨 참사를 직접 목격하고는 그제서야 참회를 하죠. 나는 죽음의 신이 되었다.
나는 세상의 파괴자가 되었다. 그 오펜하이머는 평생을 후회 속에서 핵무기 반대 운동에 참여하면서 과학자의 윤리적인 책임과 기술의 위험성에 대한 경고하는 삶, 이것을 계속하는 삶을 이제 후에 살아가죠. 사실 오펜하이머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무기를 만들면 앞으로 이 무기가 일으킬 엄청난 피해가 있을 것이다. 근데 빨리 전쟁 끝낼 수 있다는 그릇된 사명, 그리고 독일보다 빨리 핵무기 개발해서 내가 이것을 이루었다고 하는 그 욕망을 가지고 결국은 수많은 생명을 죽이는 일에 앞장서는 길을 가고 만 것이죠. 그리고 평생을 괴로움과 후회 속에 살다가 죽고 말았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단 말입니다. 정말 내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행위는 정반대로 하는 거죠. 어린 시절에 내 마음과는 달리 자꾸 부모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리고 속을 썩이지 않습니까? 나는 사실 부모님 잘해드리고 싶고 자랑이 되고 싶은데 이 행동은 반대로 하고 있죠. 청개구리처럼 하지 말라는 일만 골라서 하죠. 그러다가 인생을 망치기도 하고 스스로 상처를 입기도 합니다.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이리저리 친구들에게 휩쓸려 다니다가 청춘을 낭비하기도 했고, 다른 사람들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하는 그런 마음 때문에 빚보증 한번 잘못 썼다가 평생을 빚의 나락 속에서 후회하며 살아가기도 하고, 또 자기가 진정 하고 싶은 것을 하지 못하고 부모의 기대에 눌려서 꿈을 포기하고 사는 사람들도 많이 있다는 거죠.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연약해서 범죄하고 실수하고 살아가는 모습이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중적인 모습이라는 거예요. 마음으로는 선을 행하고 싶고 착하게 살고 싶은데 마음속에 있는 또 다른 나의 인격이 우리를 사로잡아간다. 화를 내고 미워하고 폭력을 행사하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죄의 길을 자꾸 걷는다는 거죠. 그래서 아내에게, 자녀들에게, 내 가족에게, 이웃에게 실수를 자꾸 저지르죠. 잘못된 길을 행하면 빨리 돌이키면 좋은데 돌이키지 못하고 갈 때까지 가서는 결국 인생을 송두리째 망가뜨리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고 마는 거. 이게 지금 우리 속에 있는 모습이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사도 중에 사도요 위대한 전도자였던 바울도 우리와 동일한 고민이 있었단 말입니다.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이런 모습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 이 탄식으로 표현을 했어요. 곤고한 사람의 모습은 어떻게 나타납니까? 자, 오늘 말씀 십오 절부터 보시면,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속으로 그런 생각했어요. 아, 이게 사도 바울 선생님의 고백이 맞아? 사도 바울 같은 위대한 분이 아, 나도 내가 무슨 일 행하는지 잘 모르겠다. 선한 일, 옳은 일 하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내 몸은 도리어 악한 일, 미워하는 일을 행하더라. 죄 짓지 말아야겠다고 다짐은 했지만 죄 짓고 살게 되더라는 거죠. 이게 초신자의 고백입니까? 아니죠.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따르고 사랑했다고 고백했던 위대한 사도, 사도 바울의 고백이었단 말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떠냐 말이에요. 우리는 예배 잘 드리고요, 기도 많이 하고 전도하고 섬기기도 잘하고 나누고 봉사하고 잘 살아가다가 갑자기 넘어져 버리죠. 나조차도 모를 나의 모습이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공든 믿음의 탑을 무너뜨리고, 인간관계 지금까지 노력하고 애쓰고 참고 인내하고 맛있는 거 사주고 그러면서 잘 쌓아왔던 인간관계를 한꺼번에 깨뜨려 버립니다. 아니, 어떻게 저 사람이 저런 일을 할 수 있지? 너무 존경스러운 사람이었는데 어떻게 저런 모습을 가질 수가 있지? 근데 여러분, 모든 인간은 그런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고 해도 우리가 이 육신의 장막을 벗는 날까지는 끊임없이 인간적인 욕망과 죄의 유혹을 뿌리치지 못할, 거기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 모습이 우리에게 있다. 그래서 바울처럼 아, 내 속에 선함이 없구나. 나는 악을 행하기를 좋아하는구나. 아, 나는 곤고한 사람이구나. 그걸 깨달을 때, 그때 주님, 오직 예수님의 은혜밖에는 나를 살릴 수가 없습니다. 나를 구원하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하는 은혜의 고백을 드릴 수 있게 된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가 스스로 곤고한 사람임을 아는 것이 은혜예요, 은혜. 믿습니까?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음속에서 두 개의 법이 치열한 싸움을 벌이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뭐가 있겠습니까? 첫 번째로, 우리가 곤고한 사람임을 깨닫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 바울은 솔직하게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했습니다. 자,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실까요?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 자, 함께 읽겠습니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참으로 처절하고도 솔직한 고백 아닙니까? 사도 바울은 비참했습니다. 이 곤고한 상태를 인간적인 노력으로 아무리 하고 또 해도 절대로 벗어날 수 없다는 걸 깨달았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죄는 결코 우리 인간의 노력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죄의 현실성은 아무리 발버둥 치고 발버둥 쳐도 벗어날 수 없는 인간의 굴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 예배 잘 드리고 나가서도요, 우리는 또 죄 지을 거예요. 마음으로든 육신으로든 생각으로든 우리는 또 죄의 굴레 속에 갇힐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 울부짖음으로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모든 죄 앞에 있는 우리의 모습을 고발한 거죠. 저와 여러분의 실상이란 말입니다. 여러분, 죄에 대한 두 가지 잘못된 태도가 있습니다. 하나는 죄를 그냥 방치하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다고 자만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죄를 방치하다가 망하고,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자신하는 사람들은 이기지도 못할 죄와 싸우겠다고 할 수 있다고 자만하다가 망합니다. 그리고 자기는 죄와는 무관한 사람인 것처럼, 나 잘 살고 있는 것처럼 거짓의 가면을 쓰죠. 그러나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은 스스로 악하고 게으르고 연약한 본성을 가지고 있음을 인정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때 오직 죄의 문제는 내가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밖에는, 그리스도의 은혜밖에는 해결할 수 없음을 고백하게 되는 것이다. 할렐루야. 바울은 바로 이걸 깨닫고 고백한 거예요. 치유자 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곤고함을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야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저의 연약함을 아시지요? 은혜 받은 척만 하지 정말 은혜 가운데 살지 못했고, 믿음 좋은 척만 하지 믿음의 행위는 하나도 하지 못하는 바보입니다. 오늘도 죄에 넘어지고 습관적으로 또 죄를 짓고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여전히 죄의 길을 행하고 살아가다가 오늘도 또 주님 앞에 왔습니다. 염치 없지만 받아주시옵소서. 사실 이 고백은요, 성령의 은혜 가운데 자기의 곤고함을 깨달은 사람만 드릴 수 있는 고백이라고요. 이 은혜를 깨닫지 못한 분들은 모르죠. 내가 죄인인지도 모르죠. 우리가 진정 애통해야 할 것은 예수를 믿고 또다시 죄를 짓는 것보다도 그 죄를 짓고도 괴로워하고 몸부림치는 애통함이 없는 것, 바로 자신의 곤고함을 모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질 못하잖아요. 유대인들은요, 스스로 의롭고 잘났다고 생각했습니다. 나 율법을 잘 지켜. 나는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선민이야.
나는 이런 사람이야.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이 필요 없었어요. 예수님을 거부했고 구원의 은혜를 경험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스스로 선을 행할 능력도 없고 선함도 없음을 깨달은 사람들, 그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 잘났다고 하는 그 유대인들을 통해서 정죄받고 너는 죄인이야, 너는 부족해, 그러한 정죄함을 받아서 자기 스스로 곤고함을 깨달은 사람들. 맞아, 나는 죄인이야, 난 할 수 없어. 오직 그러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빛을, 소망의 빛을 사모하게 됐다. 스스로를 죄인이라 생각하기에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통한 구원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육신 그리고 세상의 욕망을 따라 살다가 죄짓고 살았던 그 모습 때문에 지금 애통함이 있으십니까? 사도 바울과 같은 울부짖음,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 속에 살아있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내가 원하는 쪽의 의지를 더 강화해야 된다. 그래요. 내 마음속에 원치 않는 것과 원하는 법이 서로 싸운다 그랬어요. 그러면 내가 잘 살고 싶으면 원하는 쪽을 강화해 가야죠. 그래야 내가 원치 않는 것과 원하는 싸움에 승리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잘 아시는 인디언 체로키 부족에게 전화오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우리 마음에 두 마리의 늑대가 살고 있다. 한 마리는 분노와 시기심, 슬픔, 후회, 탐욕, 오만, 자기연민, 죄의식, 원한, 열등감, 거짓말과 우월감과 자기의심, 그리고 자기중심적인 것들로 가득 차 똘똘 뭉쳐진 악한 늑대고, 다른 한 마리는 기쁨과 평화와 사랑과 희망과 고요함과 겸손과 친절과 자선과 공감과 관대함과 열정, 그리고 신념을 가지고 있는 착한 늑대다. 이 두 마리의 늑대가 끊임없이 싸운다. 그럼 누가 이길까? 누가 이긴대요? 우리가 먹이를 더 많이 주는 늑대가 이긴답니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쪽은 어느 쪽인가요? 악한 쪽인가요? 선한 쪽인가요? 내가 선한 쪽을 선택했다면 그쪽에 먹이를 더 많이 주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래서 강화시켜야 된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원하는 게 뭡니까? 그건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믿음, 십자가 복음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고 그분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거. 할렐루야. 이 원하는 방향을 더 강화시키는 것은 인간적인 의지와 생각으로는 불가능하단 말입니다. 오직 십자가를 바라보는 믿음, 그 믿음이 우리의 선한 의지를 더욱 강화시킬 수가 있다. 이걸 다른 말로 말하면 믿음의 생명력이다. 라는 거예요. 날마다 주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십자가를 붙잡고 죄가 아닌 믿음의 생명력에 자꾸 힘을 불어넣는 거. 그래서 새벽에도 기도하고 또 말씀을 묵상하고 또 곤고할 때마다 십자가를 붙잡고 주를 의지하고. 여러분, 우리의 몸은요, 병균이나 바이러스가 침투하면 반응을 하게 돼 있어요. 저도 어제 뭘 잘못 먹었는지 막 자꾸 배가 꾸르륵거리고 머리는 어지럽고 막 아프고 막 토할 것 같고 막 이러더라고요. 집에 가가지고 좀 뛰었어요. 그래서 땀을 쫙 흘린 다음에 약 하나 딱 먹고 잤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개운하더라고요. 제가 정병균이 싸워서 이긴 거죠. 몸의 병균을 없애기 위해서 백혈구들이 움직이고 싸우죠. 그래서 열도 나고 아프고 고름도 나오죠. 이런 갈등이 있다는 것은 내 몸이 살아있다는 거예요. 내 몸의 생명력이 왕성하다는 증거란 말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범죄하고 나서도 갈등할 필요가 없어요. 죄가 몸에 들어와도 반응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죽었기 때문에, 믿음의 생명력이 없기 때문에. 불신자는 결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다고 갈등하지 않습니다. 그게 나랑 뭔 상관이야? 죄와 사망의 법이 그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죄사함을 받은 사람들은 다르단 말이죠. 우리 속에는 믿음의 생명력이 역사하고 있어요. 그래서 갈등을 일으켜요. 주일날 예배 빠지면 마음이 불편합니다. 불안합니다. 내가 육신의 즐거움을 위해서 죄를 짓고 나면 마음에 찔림이 생긴단 말이에요. 왜? 내 마음속에 생명의 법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갈등을 일으켜요. 우리는 두 가지의 모습을 다 가지고 살고 있죠. 죄와 사망의 법이 지배해서 자꾸만 생명의 법을 거스르는 어둠의 모습이 있고, 또 생명의 법을 따라서 죄의 법을 거슬러 죄가 침투하면 갈등하고 대립하고 싸우는 모습이 있단 말입니다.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그 모습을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자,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 보실까요? 자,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 함께 읽습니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내가 원하는 방향, 바로 믿음의 생명의 법을 더 강화시키면 된단 말이죠. 죄의 법이 우리를 사로잡지 못하도록 생명의 법에 더 집중해야 된다. 선하고 아름답고 좋은 생각을 더 많이 하고, 그리고 언어의 생활을 바꾸고, 나쁜 곳에 다녔던 내 발걸음을 멈추고 선한 곳으로 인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더 집중하며 사는 것이죠. 쉽게 말해서 죄와 악으로 이끄는 마음의 늑대에게 먹이를 주지 말라. 먹이를 주지 말라. 먹이를 주는 것을 끊어버려라. 가장 좋은 방법은요, 매 순간 작은 것부터 어둠이 아닌 빛을, 악이 아닌 선을 선택하는 삶을 실천하는 거죠. 작은 승리가 우리를 큰 승리로 이끌어가는 거예요. 뭔가 처음부터 나는 뭐 대단하게 하는 것처럼 예수님과 함께 나는 죽고 살아서 온전하게 내가 한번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보리라. 오늘부터 내가 새벽기도 안 빠진다. 내가 오늘부터 말씀을 하루에 한 시간씩 읽는다. 막 거창하게 막 계획을 세워놓고 한 이틀도 못해서 아이고 안 되네, 그렇게 쓰러지면 안 된다. 작은 것부터.
그래서 제가 이제 기독교 잡지를 하나 봤는데 엘라라는 이름의 어린 소녀가 이렇게 간증을 쓴 걸 읽었는데 굉장히 감동을 받았어요. 그냥 평범한 얘기야. 이, 이 소녀가 밝고 명랑했지만 마음속에 늘 어둠의 그림자가 있었다는 거예요. 두렵고 불안하고 그리고 때로는 다른 사람들에게 좋지 않은 감정을 느껴서 충동이 일어나서 안 좋은 소리를 하고 화를 내는 그런 모습이 있었어요. 이 어둠을 싫어했지만 어떻게 할지를 몰랐어요. 근데 어느 날 혼자 정원에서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한 나비가 하나 날라와가지고 꽃잎에 앉았다는 거예요. 그 나비의 날개를 보니까 얼마나 아름답고 예쁜지 조심스럽게 손을 이렇게 내밀었는데 이 나비가 홀라당 날라오더니 <laughs> 손에 탁 앉더래. 그건 여러분 경험해 본 사람들은 아실 거예요. 얼마나 아름답고 기쁜 감정이 마음에 이렇게 착 이렇게 살아, 이렇게 살아나는지. 그러면서 그 속에 있었던 어둠이 조금 물러나는 걸 느꼈대. 그래서 마음에 평화로웠어요. 그때부터 엘라는 매일 작은 선행을 실천하기 시작하죠. 다친 새를 보면 돌봐주고, 친구의 숙제를 옆에서 도와주고, 또 가족을 위해서 저녁을 준비하는 엄마의 일손이 되어서 같이 도와주고, 그 작고 사소한 일이었지만은 그것을 도와주고 선한 행동을 할 때마다 마음속에 이 어둠의 그림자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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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옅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날 친구들과 함께 학교에서 미술 프로젝트를 하는데 한 친구가 이걸 완전히 망쳐놔 버렸다는 거예요. 그 마음속에서 막 화가 나가지고 뭐 이런 이런 친구가 다 있냐, 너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점수도 못 받게 됐다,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너 아주 그냥 못 쓰겠다, 그러면서 미워하는 감정이 막 일어나는데, 그게 막 속에서 막 불일 듯이 일어나는데 한쪽에서 선한 마음이 소리를 내더라는 거죠. 괜찮아, 네가 도와주면 괜찮아질 거야, 잘 될 거야, 도와줘야 돼, 네가 도와주면 모두가 행복해질 거야. 이 빛의 속삭임이 들렸다. 그래서 엘라는 빛의 속삭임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친구에게 말했다는 거죠. 괜찮아, 우리 같이 다시 시작하자. 그리고 마침내 다음날 완성된 프로젝트를 보면서 친구는 환하게 웃었고, 엘라는 그 웃음 속에서 자기의 마음속의 그림자가 거의 사라지고 없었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거죠. 그 마음은 이제 따뜻한 빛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 소녀가 이렇게 씁니다. 선과 악의 싸움은 외부에서 일어나는 거창한 전쟁이 아니라 매 순간 나의 선택 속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작은 친절과 사랑 그리고 공감의 선택들이 모여 어둠을 몰아내고 마음속에 빛을 채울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여러분. 뭐 대단한 걸 하려고 하지 마시고 날마다 조금씩 선을 향해서, 빛을 향해서 아름다운 선택을 하셔라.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과 원치 않는 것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시선을 들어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아야 한다. 뭐 이건 뭐 아무리 강조하고 또 강조해도 계속 정답이죠. 완전한 정답. 예수님만 바라봐야 돼요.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하고 이렇게 허탈한 고백을 하고 난 다음에 바로 이어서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이십오 절에서 더 위대한 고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십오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할렐루야. 갑자기 눈을 확 들어가지고 그 어둠을 바라보지 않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몸부림을 쳐도 잘 살아보려고 애써도 우리 육신이 죄를 향해 나아가는 걸 막을 수는 없어요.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는 나조차도 어쩔 수 없는 어둠의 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생명의 빛이 되신 예수님을 바라봐야 돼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는 거죠. 매일 예수님과 함께 못 박혀서 죽은 나 자신을 저 십자가를 통해 보는 겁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사랑하셔서 목숨을 버리신 예수님의 은혜로 사는 것입니다. 주님, 나는 죽었습니다. 오늘도 그리스도시여 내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 바라보지 않으면요, 아무리 목사, 장로, 권사가 됐어도요, 성경을 수백 번 통독을 했어도 내 성품이 천사 같다고 해도 결코 죄를 이길 수 없습니다. 예배 잘 드리고 눈물 철철 흘리고 은혜 받고 돌아서서 오늘도 목사님 너무 은혜 받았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하고 돌아서면 욕심과 교만과 시기와 미움과 질투와 음란이 또다시 일어나서 내, 내 마음을 뒤덮고 너를 넘어뜨릴 수밖에 없다. 해보세요, 여러분. 오늘도 나가보세요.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에서 이렇게 외친 거 아닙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 예수님밖에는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세상에 그 누가 사망의 권세와 죄를 이기셨습니까? 이 세상에 오직 예수님밖에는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다시 사셔서 우리를 자유케 하신 분이 없다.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 믿으십니까? 그 예수님을 날마다 바라봐야 된다. 우리 스스로의 의지나 결심으로 죄를 이기려 하지 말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의 능력으로 죄를 이겨야 된다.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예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된다.
여러분께서 여러분의 삶의 모든 자리에 예수님이 잘 보이실 수 있도록 가꾸고 꾸미셔야 돼요. 지난번에 한번 말, 말씀드렸더니 핸드폰, 스마트폰 여기 뭐 이렇게 액정에도 예수님 모습도 있고 말씀도 놓고 십자가도 좀 보이게 하시더니 요즘 보니까 다시 뭐 그 트로트 가수들 뭐 이런 걸로 다시 바뀌는 것 같은데, 그럼 여러분 못 이겨요. <laughs> 예수님이 나를 바라보시게 해야 돼. 그래서 내가 막 운전을 하다가도 육두문자가 막 튀어나오려고 그러는데 앞에 십자가가 딱 있으면 아, 내가 그리스도인이지. 그래서 쑥 들어가게 만들고, 또 누군가랑 막 싸우려고 하는데 스마트폰을 딱 보는데 예수님이 나를 딱 바라보고 계셔야 아, 마음을 다시 쓰다듬고 주님, 내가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야 여러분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예수님이 장치로 있어야 돼. 나를 바라보실 수 있도록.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오늘 헌신하는 남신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다 곤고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속에서 역사하는 죄를 이길 힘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그 곤고함을 깨닫는 곳에서부터 비로소 은혜가 시작된다. 우리가 죽을 때까지 이 영적인 싸움은 계속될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면 이길 수 있습니다. 믿습니까? 오늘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고 우리 함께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